자, 오늘 영상은 에스엠 분석, 카카오, 하이브, 그리고 이수만이라는 제목의 영상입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에스엠 주가에 대해서 그리고 카카오, 하이브 주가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 개인 투자자가 해야 하는 일들, 먼저 뉴스부터 보겠습니다. 굉장히 시끄럽죠. 에스엠 주총, 하이브 승리 유력, 적대적 외국 자금 논란이 카카오 발목 잡을 듯, 이러한 뉴스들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에스엠 주주총회가 이달 말 예정된 가운데 이번 주총은 하이브의 승리로 끝날 것이라는 예상이 금융투자 업계를 중심으로 확산하고 있다. 법원이 카카오와 에스엠 현 경영진을 중대한 위법 행위를 한 주체로 보고 있고, 금융당국이 카카오를 적대적 인수합병 추진하는 당사자로 본다는 것이 주요 기관 투자자들의 분석이다. 찾아보시면 엄청나게 많이 나옵니다. 그럼 저희가 해야 될 일 바로 보겠습니다. 뭘 사야 되나? 어떤 투자를 해야 되나? 자, 먼저 에스엠의 주가는 지금 16만 1,200원 찍고 나서 이후 종가는 14만 7,800원에 마무리가 된 상태입니다. 이곳에 있죠, 주가가. 그리고 과거, 자, 차트를 늘려보시면 이렇게 돼 있는데, 과거 박스 구간 돌파, 박스 구간 돌파를 진행한 상황. 차트적으로 먼저 보자고요. 그러면 지금의 주가가 과거의 저점이 16,350원에 잡혀 있는데 주가가 어떻게 됐죠? 조금만 더 가면 고점이 10배가 오릅니다. 이후에 여기서 만약에 눌려준다고 해도 지금 이미 뉴스가 다 터졌어요. 신규 투자는 불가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 차트를 통해서 저희가 알 수 있는 게, 정말 괜찮은 기업, 가치가 있는 기업은 이 박스를 아주 오랜 시간 공들여서 결국은 계속된 박스 이후 올라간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 체크하시고, 신규 투자 개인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보내줘야 됩니다. 뉴스가 다 터졌기 때문에 에스엠 보내고 바로 하이브 보겠습니다. 단독으로 뉴스가 나와 있네요. 조선일보 에스엠 놓고 1조 쩐의 전쟁, 카카오 하이브 전격. K-팝 원조 기획사인 에스엠 경영권을 놓고 머니게임을 벌이던 카카오와 하이브가 더 이상 경쟁하지 않기로 최근 합의했다. 에스엠 주식의 35%를 주당 15만원에 매수하겠다고 지난 7일 공시했다. 이러한 뉴스가 있죠. 그리고 바로 주가를 봅니다. 2020년도부터 차트라인 봅시다. 급락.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죠? 주가가 올라갔습니다. 계속해서 올라갔죠. 고점이 42만 1,500원을 찍었습니다. 이후에 지금의 주가는 급락이 나왔는데, 자, 집중해서 보세요. 차트 넘기면서 보겠습니다. 고점 대비 지나가 볼게요. 쭉, 자, 보이나요? 하이브의 주가 상태 체크해야 될 부분은 바로 6월달입니다. 6월달의 거래량 그리고 급락한 포인트가 있죠. 이때 얼마나 빠졌죠? 거의 하한가 라인이 나왔어요. 거래량이 어느 정도 터지면서 뭐 그렇게 많이 터진 건 아니지만 하방으로 찍었죠. 변동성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변동성 체크. 자, 주주분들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하이브의 주가는 하방으로 변동성을 한번 드러냈고 그 이후에 저점 10만원대. 전체 차트 늘려보면 저점 여기 있죠. 저점 구간, 저점을 찍을 때는 과거에 나왔을 때 이전보다 훨씬 더 찍었습니다. 저점은 이 구간, 변동성 체크, 고점 확인. 이후에 주가는 여기입니다. 이 기업은 고점 대비해서는 지금 18만 3,700원이면 주가가 많이 내려앉은 상황이죠. 내려앉은 거는 얘네의 문제입니다. 하방으로 변동성을 크게 줬기 때문에 10만원까지도 찍고 지금 18만원에 와 있거든요. 자, 여기까지 보고 바로 카카오 봅시다. 카카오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뉴스를 한번 보시면은 하이브랑 카카오 동일하게 묶어서 뉴스를 다 냈죠. 전격 회동, 협상, 주가, 뭐 토론방은 난리가 났죠. 여기까지 보고 바로 차트 라인 보겠습니다. 자, 카카오의 주가 상황입니다. 카카오는 과거가 대과거까지 엄청나죠. 엄청나게 많이 지금 잡혀있는 상태인데 과거의 주가의 흐름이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 보시면, 그러고 나서 저점 구간 2022년도 똑같이 저점 구간, 자, 성장 구간 보이죠? 그리고 계속된 성장에 17만 3천원을 찍고 박스 치면서 하방으로 내려왔습니다. 주가 차트 라인 잘 보세요. 고점 대비 내려옵니다. 똑같이 아까랑 하이브랑 내려오시면 쭉 내려오죠. 여기서 한번 받쳤죠. 11월 11일 금요일 차트 라인 한번 받치고 지금은 저점을 잡은 상태로 보여집니다. 지금 주가는 58,100원입니다. 이 두 가지 지금 SM은 제하고 하이브랑 카카오랑 정말 뉴스 이런 거 다 빼고 단순하게 앞으로의 주가 전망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지금 하이브보다는 확실하게 카카오라는 주가 차트 라인이 하방 변동성이 훨씬 적습니다. 변동성이라 해봤자 여기에요. 크게 나온 구간이 없죠. 하지만 하이브는 이거 집중해서 들으세요, 주주분들. 변동성이 굉장히 컸습니다. 그러면 이 하나의 포인트가 이 기업의 주가가 쉽게 흔들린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 악재, 호재든 악재든 쉽게 흔들릴 수가 있다는 말이에요. 그럼 이 구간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순하게 주주분들이 카카오를 할까 하이브를 할까 이야기를 놓고 봤을 때는 지금은 카카오가 제일 낫다는 말입니다. 왜? 과거의 대과거 차트 라인 자체가 기업이 엄청난 성장을 거뒀기 때문에 22년도에 저점이 잡혔을 때보다 대과거보다 더 성장을 했잖아요. 이 포인트에 집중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카카오의 주가는 지금 가격이 싸요. 58,100원이면 고점 대비해서도 싸고 저점 대비 크게 변동이 많이는 없지만 아까 제가 설명할 때 뭐라고 말씀드렸죠?
괜찮은 기업, 가치 투자할 수 있는 기업, 꽤나 유명한 기업은 박스를 치고 서서히 올리고 그리고 나서 박스를 친다고 했죠. 박스를 계속해서 쳤습니다. 박스 치고 들어 올렸습니다. 마찬가지로 카카오 주가를 봤을 때 지금 어떻죠? 이미 하락 횡보는 나왔어요. 그리고 저점도 잡혀 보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박스를 치겠죠. 박스를 치다가 들어 올리려고 서서히 준비를 할 겁니다. 마치 이렇게. 하이브랑 카카오는 정말 뉴스만 보면은 여러분들이 판단이 안 될 겁니다. 너무나 많은 뉴스들, 너무나 많은 영상들이 지금 나돌기 때문에 협상을 하나, 합의를 하나, 결국 이 과거의 차트 라인, 주가는 이게 증명돼 있잖아요. 변하지 않는 겁니다. 뉴스는 뽑아내는 거에 따라 다르지만 이 기업의 주가는 이런 핀포인트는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현재 모든 영상들 통틀어서 가장 포인트가 잡힌 영상이 되리라 확신합니다. 오늘 영상 에스엠 분석, 카카오, 하이브 내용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 있는 주주분은 따로 컨택하시면 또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